긴급 매물부터 지리산 청정 매물까지 매일 다양한 매물이 업데이트되는 비밀 매물입니다. 비밀매물TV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희 비밀매물TV 채널은 모두 계약 가능한 매물만 광고합니다. 계약은 중개사가 직접 현장 방문하여 작성하오니 지역에 관계없이 마음에 드시는 매물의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성심껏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촬영 등으로 연결이 바로 안 될 경우 매물번호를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휴일 관계없이 상담 가능하지만 9시부터 6시까지만 상담이 가능하오니 참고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비밀매물입니다. 힐링 생활로 언제나 활기차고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언덕 위에 조망 좋고 위치 좋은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해당 매물의 위치는 전라남도 무안군 일로읍에 위치해 있습니다. 10분 거리에 남악IC교가 있고 25분 거리에 무안군청이 있으며 8분 거리에 있는 일로읍 사무소 소재지가 주생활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무안군은 우리나라 서남단에 위치하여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야산지대로 형성되어 있으며 사질 및 점토질 토양이 많아 황토양파, 황토마늘, 황토고구마 등의 특산물이 있습니다. 5분 거리에는 일로 전통시장이 5일마다 열리는데요. 재미와 감성 두 가지를 다 잡을 수 있는 전통시장 구경도 가볼만 할 것 같습니다. 9분 거리에는 2001년 기네스북에 오른 동양 최대의 100년 자생지인 회산 백년지가 있는데요. 연꽃축제도 매년 8월에 진행되어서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매물은 언덕 위에 전원주택 단지가 모여있는 곳에 위치해 있는데요. 저마다 특징이 있는 주택들이 많아서 이 집 저 집 구경하기에도 좋으며 조망권과 공기도 좋습니다. 더군다나 남악 신도시가 자가로 10분 정도의 거리에 있으며 목포 시내도 20분 이내 거리에 있어 생활하시기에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 해당 매물은 총면적 155평인데요. 주택과 아래쪽에 위치한 공방을 함께 매매하십니다. 현 주인분께서 예전에 공방을 운영하셔서 주택 내부에 가구들이나 데크 등 웬만한 건 손수하셨다고 합니다. 주택의 좌측에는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아이들과 함께하는 공간으로 바비큐도 해드시고 가족 모두에게 힐링의 공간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텃밭도 만들어 놓으셔서 그곳에서 이것저것 키워서 주위 분들도 나눠주고 수확의 기쁨을 느끼고 계십니다. 공방에 있는 물건들은 거의 다 놓고 가신다고 하니 이쪽 분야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는 적합한 매물일 것 같습니다.
해당 주택의 옆집이나 뒷집 모두 거주는 안 하시고 세컨하우스로 이용 중이셔서 동네가 조용하고 한적합니다. 한 가지 특징은 욕실과 화장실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건식으로 쓰시는 분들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언덕 위에 위치해 있어서 공기 좋고 조망권이 좋으며 약 20분 거리에 있는 도심과 가까워서 생활하시기에 불편함이 전혀 없으며 동네가 아주 조용하고 평화로워서 한적한 시골 라이프를 꿈꾸시는 분에게 안성맞춤일 것 같습니다. 주택 앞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아스팔트 포장된 도로를 따라 언덕 아래로 내려오면 돌담으로 이루어진 주택이 있는데요. 대문을 들어서면 마당은 벽돌과 디딤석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좌측에는 화단이 있는데요. 조경수들이 자리하고 있으며 우측에는 텃밭이 있습니다. 외부 수도도 설치되어 있으며 주택의 뒤쪽에는 공간이 널찍하게 있는데요. 현 주인분께서는 강아지 전용 공간으로 사용 중이십니다. 또 하나의 철문을 지나면 나무 데크로 된 넓은 공간이 주택 앞에 위치해 있으며 주택의 좌측에는 주인분께서 직접 지으신 별도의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 옆에 공방이 따로 있는데요. 널찍하면서 주방시설도 되어 있고 공간도 있어서 정리하신 후에 일하다가 잠깐 쉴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매물의 총 면적은 155평이며 공부상 건물 연면적은 26평입니다. 지상 1층 건물로 방향은 거실 기준 정남향이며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화목보일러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면 거실 겸 주방이 있고 3개의 방과 1개의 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1개의 화장실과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매도인께서 의뢰하신 매매 금액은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매물의 답사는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원활히 진행할 수 있으며 이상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을 하시면 최신 매물을 빠르게 보실 수 있사오니 부탁드리며 끝으로 모든 영상을 보는 방법을 소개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검색에서 동영상 아래에 있는 비밀 매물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로 오시게 됩니다. 저희 채널에서 재생 목록을 누르시면 지역별, 금액별 필요하신 영상만 선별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목 처음에는 시군 지역이 적혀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또한 협력업체를 누르시면 지역별 지붕 수리, 인테리어 등 필요하신 정보를 제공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